안녕하세요. 오늘은 코틀린에서 object 키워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코틀린을 공부하다 보면 가장 자주 마주치는 키워드 중 하나가 바로 object입니다. Object는 단순히 객체를 만든다는 의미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넓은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Object는 singleton 객체 선언, 익명 객체 생성, companion object 등 다양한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코틀린의 객체지향 설계를 간결하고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글에서는 object 키워드의 의미와 코드를 작성할 때 어떤 방식으로 활용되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코틀린에서 object는 클래스를 정의함과 동시에 instance를 즉시 생성하는 키워드입니다. 즉, 클래스 선언과 객체 생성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예시 코드를 보겠습니다. 위 예시 코드는 object 키워드를 사용해 단 하나만 존재하는 객체를 선언하는 예시입니다. 별도의 instance화 과정 없이 logger를 바로 호출할 수 있으며 프로그램 전역에서 동일한 instance로 공유됩니다. 코드를 보시면 logger라는 object를 작성합니다. 그 안에 log function을 작성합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 위에서 작성한 logger object를 이런 식으로 logger 점 log 함수를 직접 호출할 수 있습니다. 자바의 static method랑 비슷합니다. 코틀린에서 object로 선언된 클래스는 프로그램 전체에서 단 하나만 존재하는 객체입니다. 즉, 다른 언어처럼 별도로 singleton 패턴을 구현할 필요 없이 object 키워드만으로 자동으로 singleton이 보장됩니다. 예시 코드를 보겠습니다. 위 예제에서 config는 프로그램 전역에서 단 하나만 존재하는 설정 객체입니다. 어디서든 config를 직접 호출해 사용할 수 있으며 instance를 새로 생성할 수는 없습니다. 코드를 보시면 config object 코드를 이렇게 작성하고 안에 property를 작성하고 함수 작성하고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 이 config object를 instance 생성 방식으로 작성하면 이런 코드는 불가능한 방식입니다. Config object는 이렇게 직접 config 함수, config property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틀린에서는 자바의 static 키워드가 없습니다. 대신 클래스 내부에 companion object를 선언하면 정적 멤버처럼 사용할 수 있는 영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예시 코드를 보겠습니다. User 클래스 코드를 이렇게 작성합니다. 클래스 내부에 companion object 코드를 작성하고 그 안에 이런 함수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 user class create guest 위에서 만들었던 이 함수를 직접 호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을 정적 팩토리 method 패턴이라고 합니다. 위 예제에서 companion object는 user 클래스 내부의 정적 공간 역할을 하며 클래스 이름을 통해 직접 접근할 수 있습니다. Companion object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클래스 안에서 companion object는 오직 하나만 선언할 수 있습니다. Companion object 내부의 property와 함수는 클래스 이름을 통해 정적 method처럼 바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Companion object는 클래스 내부에 속하기 때문에 클래스의 private 멤버, property 함수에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실제 컴파일 시 내부적으로 companion object를 companion이라는 이름의 singleton 객체로 변환합니다. Companion object는 기본적으로 companion이라는 이름을 가지지만 원한다면 직접 이름을 지정하여 선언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companion 대신 지정한 이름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시 코드를 보겠습니다.
MathUtil이라는 클래스 안에 이렇게 companion object 코드를 작성하고 calc라는 이러한 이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 mathutil 점 calc 점 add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함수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위 예제에서 companion object calc는 이름이 붙은 companion object입니다. 따라서 이런 형태로 명시적인 이름을 통해 접근할 수 있습니다. Object 키워드는 이름이 없는 임시 객체를 만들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를 익명 객체라고 하며 자바의 익명 클래스와 유사하게 동작합니다. 바로 예시 코드를 보겠습니다. 위 예제 코드에서 이 구문은 click listener 인터페이스를 즉석에서 구현한 익명 객체를 생성하는 코드입니다. 이 부분을 말하는 것이죠. 즉, 별도의 클래스 선언 없이 필요한 순간에만 임시로 객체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틀린에서 object 키워드는 두 가지 형태로 사용됩니다. 하나는 object declaration, 다른 하나는 object expression입니다. 두 개념은 비슷해 보이지만 생성 시점과 사용 목적이 다릅니다. Object declaration은 object 키워드로 전역 또는 클래스 내부에 이름 있는 singleton 객체를 선언하는 방식입니다. 프로그램 실행 중 처음 접근되는 순간 한 번만 생성되며 이후에는 전역적으로 공유됩니다. 예시 코드는 이렇습니다. Object expression은 이름이 없는 임시 객체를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코드가 실행될 때마다 새로 생성됩니다. 예시 코드는 이렇습니다. 쉽게 말해 한 번만 존재해야 하는 공용 객체는 object declaration을 사용하고 한시적으로 사용하는 임시 객체는 object expression을 사용하면 됩니다. Object 키워드는 문법적으로 간결할 뿐만 아니라 singleton 관리, 정적 팩토리 구현, callback 객체 생성 등 실무에서도 매우 자주 활용됩니다. 아래에서는 대표적인 세 가지 사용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틸리티 singleton이 있습니다. Object는 전역적으로 하나만 존재하는 유틸리티 객체를 정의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별도의 클래스 instance 생성 없이 즉시 접근이 가능하므로 날짜, 시간, 문자열 처리 같은 공용함수 집합을 관리할 때 유용합니다. 예시 코드는 이렇습니다. 두 번째로 companion object를 활용한 팩토리 method 방식입니다. Companion object는 클래스 내부에서 객체 생성을 제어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주로 private 생성자와 함께 사용해 객체 생성을 제한하고 정적 method처럼 instance를 리턴하는 팩토리 패턴을 구현합니다. 예시 코드는 이렇습니다. 세 번째는 이벤트 callback용 익명 객체 방식입니다. Object 인터페이스 구문을 사용하면 즉석에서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익명 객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로 안드로이드 개발에서 이벤트 listener나 callback 등록 시 사용됩니다. 예시 코드는 이렇습니다. Object와 클래스의 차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코틀린에서 object와 클래스는 모두 객체를 정의하는 데 사용되지만 객체 생성 방식과 동작 시점에서 중요한 차이를 가집니다. Object는 단 하나의 instance만 존재하는 singleton 객체, 클래스는 필요할 때마다 여러 instance를 생성할 수 있는 청사진 역할을 합니다. 표를 보겠습니다.
클래스의 의미는 객체를 만들기 위한 설계도입니다. Object의 의미는 선언과 동시에 즉시 생성되는 단일 객체입니다. 클래스 instance 생성은 여러 번 생성이 가능합니다. Object의 instance 생성은 한 번만 생성 가능합니다. 클래스의 생성자 사용 여부는 가능합니다. Object의 생성자 사용 여부는 불가능합니다. 클래스의 사용 목적은 여러 객체가 필요한 경우 사용합니다. Object의 사용 목적은 단 하나의 전역 객체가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클래스의 메모리 관리는 호출할 때마다 새 instance를 생성합니다. Object의 메모리 관리는 프로그램 종료 시까지 단일 객체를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Object는 클래스 정의와 동시에 즉시 생성되는 단일 객체입니다. Companion object는 클래스의 내부 정적 멤버 영역입니다. Object 인터페이스 구문은 익명 객체 생성할 때 사용합니다. 실무에서 자주 활용하는 세 가지 패턴은 singleton 객체, 정적 method 구현, 익명 객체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Object와 클래스의 차이점은 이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한 줄 요약하겠습니다. 코틀린의 object는 singleton, 정적 멤버, 익명 객체를 간결하게 표현하는 객체지향 핵심 키워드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